다니면서 체크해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넘어갈게요. 다음에 구십오 페이지에 오백이십일 번, 오백이십삼 번 한번 봐보자. 오백이십일 번. 이제 문제가 길잖아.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조건들을 체크해 봅시다. 자, 좌표 평면에서 이 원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이 씨원이고 다시 씨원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은 씨투라 하자. 씨투의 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했는데 그다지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왜 질문이 두 명한테 나왔을까? 자, 제일 먼저 중심 찾아야 하니까 처음에 주어진 원의 중심을 구해봅시다. 이제 여러 번 완전 제곱식 만들고 했으니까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심은 마이너스 오, 육이 되겠죠? 자, 씨원의 중심은 원점 대칭 이동했다 했으니까 둘 다 부호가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씨원을 다시 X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Y쪽 부호 바꿔서 오, 육. 그러면 끝났지? 씨투의 중심의 좌표가 에이비니까 오십 더하기 육에서 오십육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오, 바로 할게요. 오백이십삼 번. 포물선을 어떤 점 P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더니 이렇게 새로운 포물선이 나왔어. 그럼 대칭 이동한, 대칭 이동한 이 중심이 되는 점을 찾으려는 문제거든? 자, 포물선에선 가장 메인이 되는 중요한 좌, 점의 좌표가 꼭지점이라 했거든. 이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뭐 나오니깐요. x 플러스 삼의 제곱이고, 보이지 얘들아? 삼 제곱하면 구, 이, 십팔. 삼십일에서 십팔을 빼주면요, 십삼이 더해지면 되잖아. 아, 기존의 포물선 중심은, 아니, 꼭지점은 마이너스 삼, 십삼이고, 옮겨진 포물선의 중심도 알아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하고 나오니까 빼기 이의 제곱. 그럼 상수항이 마이너스 팔인데 마이너스 십육이 만들어져야 하므로 뒤에 마이너스 팔 붙이면 되겠다. 예를 들어서 포물선이 이렇게 원래 있었고 A, B라는 점에 대해서 대칭시키니까 이렇게 이동해서 이렇게 점대칭 된 거야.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다? 두 포물선의 꼭지점의 중점이 바로 P란 얘기예요. 그래서 포물선의 꼭점 찾았으니까 너희는 중점 구하는 공식으로 A랑 B 찾아주면 돼. 다 이해됐죠? 다음엔 이십육, 그다음 이십팔 번 하려고 해요.
자, 원에 대해 힌트를 좀 찾아보자. 자, 이 원은 중심이 a, a고 반지름이 b였어. 얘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럼 중심이 a, a 마이너스 이가 되고 반지름은 그대로 유지되죠. 네, 여기 이제 그렇게 평행이동한 도형이요. 얘는 두 군데 접한대. 직선 y는 x와 x축에 동시에 접한다 하거든. 그럼 우리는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서 어떤 상황인지 파악을 해보자. A가 이보다 크다 했으니까 양수고요. 이렇게 y는 x란 직선까지 그렸어요. 자, a, a는 y는 x 이 직선 위에 있었을 거야. 근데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즉 아래로 두 칸 내렸으니까 점을 좀 이렇게 위에 잡아볼까? 이 정도가 a, a였는데 두 칸 내려가지고 a, a 마이너스 이가 됐어. 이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y는 x와 x축에 동시에 접한대. 이런 상황이란 얘기죠. 그때 a제곱 마이너스 사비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x축에 접하니깐요. 이 원의 특징은 반지름이 뭐랑 같다 했어? 여기가 반지름이죠? 반지름이 뭐랑 같아요? 중심의 y좌표랑 같아요. 그럼 이쪽도 뭐예요? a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중심 a, a 마이너스 이와 y는 x는 x 마이너스 y는 영이라고 일반형으로 바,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랑 같다? a 마이너스 이랑 같다. 로 식을 세워주면은 x 계수 제곱 일, y 계수 제곱 일 해서 이 되고요. x좌표 x계수, y좌표 y계수 한 개 a 마이너스 이랑 같다. 그러면 좌변을 유리화하면은 루트가 나오거든. 따라서 a 마이너스 이가 루트 이니까 a 값은 이 플러스 루트 이. 두 번째, b도 구하라 했는데 b는 r과 같잖아. r이 바로 뭐였어? a 빼기 이잖아. 그래서 b는 루트 이가 돼요.
저게 그림으로는 많이 봤을 거야. 근데 그림이 없이 나오니까 좀 어렵게 느껴졌을 것 같아. 중심이 a, a-이고 x축에 접하니깐요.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 그거를 y는 x랑 거리랑도 같으니까 거기서도 식을 하나 더 세워가지고요. A 찾고 이제 B 찾아주면 돼요. 이게 조금 이 파트에서 어렵네요. 이십팔 번까지 하고 풀 시간 좀 드릴게요. 이십팔 번. 다음 원을 x축으로 k만큼 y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씨원이라 하자. 그럼 원래 중심은 영, 영이었는데 평행 이동하면서 k, k 반지름은 루트 이지. 이것도 전에 했었는데 일, 일에서 원 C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요. 기억나 얘들아? 두 접선이 수직이다. 그럼 이렇게 그렸을 때 어떤 사각형이 된다고? 중심과 접선, 이쪽도 중심과 접선 연결해주면은 여기 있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된다 했었어. 지금 다 이해되시나요? 수직 수직이고 너마저 수직이 되고 반지름 반지름. 그럼 직사각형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잖아. 모두 루트 이가 돼서 정사각형이 돼. 졸지 마. 그래서 여기 중심은 k, k, 이쪽은 일, 일이잖아. k, k랑 일, 일을 이은 선분의 길이가 바로 얼마다? 이다. 놓고 풀면 돼요.